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 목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아, 새가 우는 소리가 너무 좋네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나는 중요한 슛을 놓친 결과에 절대 개의치 않는다. 그 결과에 대해 생각하면 언제나 부정적인 결과만 생각하게 된다. 마이클 조던의 명언이었습니다. 할 수 없을 것 같은 일을 하라. 실패하라. 그리고 다시 도전하라. 이번에는 더 잘해보아라. 넘어져 본 적이 없는 사람은 단지 위험을 감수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일 뿐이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이다. 이 순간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
파이팅! 어제 한 시간 동안 천천히 달리기를 하면서 좋았던 점과 힘든 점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좋았던 점은 땀이 쫙 나서 정말 개운하고 시원하고 하루가 정말 아, 나 운동을 열심히 했구나 이런 뿌듯함까지 완전 꽉 차있던 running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기분 좋다. 땀도 나고 개운하니까 더 활기가 있는 어제 하루였습니다. 두 번째는 저만의 생각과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가질 수 있는 시간도 좀 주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가장 좋았던 점은 호흡이 벅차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사실 오래 뛸 수도 있었지만 딱 목표한 것만 뛰고 나서도 아, 오늘 진짜 힘들었다 하기보단 아, 오늘 내가 생각 목표한 거 이뤘다 이런 running이었기 때문에 만족하고 완벽한 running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또 천천히 달리면서 단점도 있죠. 바로 지루함인데요. 이 지루함은 어떻게 이겨내느냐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나가시는 러너분들한테 화이팅!
이렇게 외쳐주면서 서로 다 파이팅도 하고, 저 혼자 해도 난 뛸 거니까 그런 마인드로 파이팅을 해주다 보면 어느새 시간도 쭉쭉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혼자 running 하실 때 조금 지루하다 생각 드시면 지나가시는 러너분들한테 활기차게 파이팅 딱 한마디씩만 외쳐주셔도 또 새로운 에너지로 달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번엔 빌드업 훈련을 했고 어제는 지속주 훈련을 했으니까 조만간 거리주 훈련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키로수가 아직 짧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running이니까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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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훈련량을 조금씩 늘려서 좋은 즐거운 러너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성장해요. 화이팅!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와, 아, 좋네요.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짧은 그늘진 곳이 있어서 여기서 클로징 멘트를 하면 하루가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